한 주간 잘 지내셨죠? 그래도 우리 또 예배 자리에서 이렇게 또 반가운 얼굴들을 뵙게 되는데 우리 옆 사람하고 그래도 인사 한번 합시다. 잘 오셨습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어, 이천이십삼 년 포항믿음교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가장 큰 주제는 은혜입니다. 해마다 어, 표를 정하고 나면 담임 목사는 그 표에 맞추어 사역을 하고 어, 설교 말씀을 준비하는데 설교 준비를 다 하고 나면 마지막에 한마디로 결론이 나는 단어가 있기 마련입니다. 비단 담임 목사의 설교뿐만 아니라 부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의 설교까지도 반복되는 주제가 같습니다. 작년에는 말씀이라는 주제였고 재작년에는 순종이라는 주제로 모든 설교가 마무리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올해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조하시는 주제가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를 보냈습니다. 올해 우리 포항믿음교회 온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키워드는 은혜입니다. 주일 오후 찬양 예배를 통해 청년들과 은혜라는 찬양을 새로 배우게 되고 우리는 지금까지 받아왔던 하나님의 은혜에 모두가 공감을 하며 겸손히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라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삼 년 동안의 시간을 마스크를 끼고 마음껏 찬양하지 못하고 찬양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동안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숨을 쉬고 살아있는 모든 순간이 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밤에 자지 못하고 낮에 쉬지 못하고 수고하고 땀 흘리며 애쓰고 노력했지만 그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에 그 모든 삶이 가능했음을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올해 특별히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미처 깨닫지 못하였던 은혜를 깨닫게 하신 것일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 어쩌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그 해답을 발견하며 사명을 찾아가는데 그런 예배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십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만으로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아멘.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땅 분배가 끝난 겁니다. 그러자 지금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 요셉 자손이 그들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불만을 지금 표출한 겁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내게, 우리 족속에게 복을 주셔서 내가 큰 민족이 되었는데 어찌 우리 민족에게, 우리 족속에게는 한 분깃만 주십니까? 이렇게 따지는 겁니다. 이 말은 쉽게 말하면 땅이 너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이라는 사람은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입니다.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애굽의 총리가 된 사람입니다. 여러분, 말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 말에 좀 역설이 있습니다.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는데 애굽에 어떻게 총리가 되었습니까? 그렇습니다. 노예로 팔려갔는데 그 나라의 왕 다음에 이인자가 될 수 어떻게 있습니까? 여러분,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는 요셉 지파라는 이름이 없습니다, 여러분. 대신에 요셉의 두 아들이었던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각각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됩니다. 사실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촌수로 따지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될 수 없습니다. 그들은 야곱의 아들들이 아니라 야곱의 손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야곱은 손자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신의 아들로 입적을 시킵니다. 그래서 야곱의 다른 아들들은 십이 대 일로 분배를 받았는데 요셉은 결론적으로 십이 대 이의 분배를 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요셉 자손은 실제적으로는 야곱의 손자이지만 야곱의 아들로 대우를 받으면서 당당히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서 두 지파를 차지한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를 향해서 부르는 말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고백대로 요셉 자손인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편애하시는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그들에게 어마어마한 복을 주셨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주보 뒷면의 그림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거기에 보면 약 지도가 보이죠? 거기에 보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분배받은 땅의 지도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위, 위쪽부터 보면 아셀 지파가 있죠? 보입니까? 그 다음에 납달리 지파가 보이죠? 동그라미 두 개가 붙어 있는 곳이 스불론 지파, 잇사갈 지파입니다. 그 밑에 가운데 부분에 요단강을 중심으로 마치 나비의 날개 모양처럼 펼쳐진 땅이 바로 므낫세 지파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땅이 에브라임 지파의 땅입니다. 여러분, 전체 땅의 비율을 놓고 볼 때 요셉 자손들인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분배받은 이 영토는 결코 다른 지파들보다 적다, 이렇게 볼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오히려 요셉 자손들인 두 지파를 향한 영토는 이 중에서 제일 넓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요셉 자손이 땅이 좁다라고 불평을 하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십사 절 말씀을 한 번 더 봅니다. 오늘 말씀으로 돌아옵니다. 십사 절을 한 번 더 읽습니다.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만으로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이까 하니. 아멘. 요셉 자손이 넓은 땅을 이렇게 분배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땅이 좁았던 이유는 저들이 다른 지파들보다 월등히 뭐가 많았기 때문입니까? 인구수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분배받은 땅이 다른 지파보다 이렇게 넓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복을 주셔서 우리는 다른 지파보다 인구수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땅을 더 주셔야 됩니다. 이런 이유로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불만을 토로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여호수아가 어떻게 대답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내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아멘. 여러분, 두 족속이 나오죠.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이 등장을 합니다. 다시 여러분 주보 뒤에 지도를 한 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보시면 에브라임 지파의 땅이 있습니다. 그렇죠? 이 중에는 에브라임 산지라고 하는 산이 아주 높고 골이 아주 깊은 지역이었습니다. 이 지역에는 오늘 십오 절 말씀처럼 브리스 족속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브리스 족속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진멸하라고 했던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거기 므낫세 지파가 분배받은 땅 중에는 르바임 족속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르바임 족속은 키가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큰 거인족들이었습니다. 거인. 여호수아는 각각 자기 지파가 분배받은 땅에서 가나안 족속을 물리치고 그 땅을 뭐하라고 말씀하는 겁니까? 개척해라. 너희들이 그러면 개척을 하라는 겁니다. 이제 여기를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이 개척이라는 뜻은 나무를 베고 길을 내라 이런 뜻입니다. 여기에는 현실적인 뜻과 미래적인 뜻이 동시에 담겨져 있습니다. 현실적인 뜻으로는 거친 땅을 일구어 쓸모있는 땅으로 만들라는 뜻이 담겨져 있고, 미래적인 뜻으로는 새로운 영역, 새로운 미래를 너희들이 열어가라 이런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까? 너희는 하나님께 큰 복을 받은 지파니까 너희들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여호수아가 지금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읽다 보면 반복되어지는 역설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상식과 믿음의 충돌입니다. 상식적으로 보면 전쟁을 해서 적을 다 물리친 다음에 땅을 정복한 뒤에 그 나라 거기에 그 땅에 깃발을 꽂아야지만 마침내 내 땅이 되는 것이, 여러분, 이게 상식이고 순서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여호수아에서 보면 일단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냐면 땅을 다 먼저 분배를 하십니다. 이게 다 정복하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그 분배받은 땅에 소유권을 주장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땅에 가서 차지하라는 것입니다. 상식적인 땅 소유의 방법이 아닙니다. 여러분, 전쟁의 방법도 전혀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여호수아의 이 여호수아서에 전쟁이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 성경을 가만히 보면 전쟁 같은 전쟁은 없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전쟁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리고 전쟁, 여리고 전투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리고 전투를 사실 전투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전쟁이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까? 언제 상대방하고 치고받고 싸운 적이 있습니까? 그냥 그 여리고성 전투는 일주일 동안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같이 성을 한 바퀴씩 돌고 나서, 그리고 마지막 날 와 하고 소리를 지르니까 그 견고했던 여리고성이 그냥 무너졌습니다. 너무 이상한 전투였습니다. 상식적으로 와 소리에 여러분 견고한 성이 무너진다, 이게 이해가 됩니까? 그런데도 왜 소리에 성이 무너졌습니까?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 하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가나안 땅에서의 모든 전쟁은 상식적으로 보면 다 이상합니다. 다 이해가 안 됩니다. 전쟁을 하는 중에 어느 날은 갑자기 지금 전쟁을 전쟁의 힘을 써야 되는데 온 백성이 다 에발산이라는 곳에 올라가서 전쟁을 하던 중에 그냥 갑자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도 이상하기 짝이 없습니다. 더 이상한 것은 예배만 드리고 내려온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다 달라붙어서 모세가 기록한 모세 율법을 글자 하나하나 돌에 새기는 작업들을 합니다. 그 일이 여러분 하루 이틀 만에 끝난 작업이었겠습니까? 그러나 이상해 보여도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하면 그 다음에는 반드시 신기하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그 말씀 하나를 붙잡고 세상 사람들은 다 아니다 해도 하나님이 맞다고 하시면 맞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면 이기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기도 제대로 갖추게 하지를 않으셨습니다. 북쪽 연합군과 전쟁을 할 때에는 전쟁을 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무기에 대한 명령부터 내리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사를 불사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내가 그들을 너희들 앞에 넘겨주어 저들을 몰살시켜 줄 테니까 너는 그들의 말을 한 마리도 도망치지 못하게 잘 챙기고 그들의 병거를 빼앗아 너희들의 무기로 삼으라. 여러분, 이렇게 명령을 내리셔야 상식입니다. 여러분, 보통 전쟁이라는 것은 네 가지 요인에 의해서 승패가 납니다. 군사의 규모, 작전, 사기, 그리고 무기입니다. 이런 네 가지 요건에 의해서 전쟁은 승패가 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이 여호수아를 보면 전쟁은 대부분 이 군사적인 어떤 조건과 승패가 아무런 상관이 없어 보입니다. 오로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 사이에 얼마나 철저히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말씀에 저들이 순종하는가에 따라 전쟁의 승패 요인이 달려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세상의 방법, 세상의 기준이 승리의 조건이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매우 중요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요셉 자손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주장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방법으로 더 많은 땅을 요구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주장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방식으로 더 많은 땅을 요구하고 있는지, 이 두 가지를 우리는 좀 더 살펴봐야 됩니다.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아멘. 제가 이 벨마비가 아직 완치가 안 돼서 설교 중에 침이 가끔 튀어나와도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발음이 조금 세요. 그래서 좀 답답하긴 합니다. 음. 여러분, 이 말씀을 십육 절을 이렇게 보면 첫 번째, 이 요셉 자손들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주장하며 산지 말고 평지 달라는 겁니다. 아니, 산에서 어떻게 사네, 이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아 이렇게 인구가 많으니 산지 말고 평지 주십시오, 이 말입니다. 두 번째, 가나안 족속들은 다 철병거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그들은 너무 셉니다. 너무 강합니다. 우리는 그들 못 쫓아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안전한 땅, 넓은 땅을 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 큰 복을 받은 지파입니다. 여러분, 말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요셉 자손들은 자기들 스스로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이만큼 번성하지 않았습니까? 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들 스스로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 사실을 지금 분명히 알고 고백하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광야 사십 년 지나는 동안 다른 지파와 모든 조건이 똑같음에도 불구하고 요셉 자손들은 다른 지파보다 인구수가 훨씬 많았습니다.
광야에서 그들은 뭘 먹어도 잘 소화시키고 남들은 바이러스로 쓰러져도 요셉 자손들은 툴툴 털고 일어나는 것입니다. 결혼도 제때제때 다 잘하고 아들, 딸도 잘 낳았습니다. 모래밭에 구르면서 자라도 요셉 자손들의 아이들이 다들 건강하게 잘 자란 것입니다. 세상에 살면서 가장 인력으로 안 되는 일이 여러분 자녀에 대한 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셉 자손들은 하나님의 큰 복을 받았습니다. 은혜로 받았습니다. 저들의 공로로 받은 것, 어떤 행위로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받았습니다. 어떤 약속입니까? 처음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하신 약속을 그대로 요셉 족속들이 이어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효 집사님 이 찬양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들어보신 적도 있을 겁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이제 마지막 임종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요셉에 대한 축복 기도를 노래로 만든 게 이 야곱의 축복입니다. 그 축복이 광야 사십 년 세월 속에 요셉 족속 가운데 그대로 지금 이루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 역시 죽음을 앞두고 요셉 자손에 대하여 너희들 내가 없더라도 절대로 이 축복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이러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주보 뒷면에 보시면 신명기 삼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모세가, 모세가 요셉 자손에게 축복의 기도를 하는 겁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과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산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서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송아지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느니 곧 에브라임 자손은 만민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이 신명기 삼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를 우리가 읽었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무엇인 것 같습니까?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쭉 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하나가 등장합니다. 무슨 단어입니까? 선물이라는 단어입니다. 선물이라는 단어예요. 요셉 자손들이 지금 다른 지파보다 공로가 더 많고 더 믿음이 적고 저들이 더 똑똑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냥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선물을 주시겠다는데 누가 감히 토를 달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지금까지 요셉 자손들은 이렇게 큰 지파가 된 겁니다. 땅을 더 요구할 만큼 큰 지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셉의 자손들은 여호수아를 찾아와서 무슨 논리로 더 많은 땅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방법, 세상의 기준, 세상의 논리를 근거로 여호수아 앞에 와가지고 더 많은 땅을 지금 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장면입니다. 산지는 많은 인구가 살기에는 너무 좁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저들은 모두 철병거를 가지고 있어서 우리는 저들과 상대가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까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식으로 우리가 큰 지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부터는 세상의 방식을 따라야만 우리가 계속 잘 살게 됩니다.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산지에서는 살기 힘들고요. 넓은 땅을 가져야지만 잘 살 수 있습니다. 금수로, 금수저로 태어나야지 흙수저로 살기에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철병거를 가진 사람들하고는 싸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학벌도 좋고 체력도 강하고 외모도 뛰어나서 맞붙어 보나마나 우리는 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받을 때는 은혜로 아멘하여 받았는데 정작 그 은혜의 능력을 발휘해야 할 때는 갑자기 노하면서 정색하면서 세상의 기준을 지금 여호수아 앞에 갖다 들이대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축복을 약속하셨는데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보니 요셉의 자손들은 마음이 변한 겁니다. 세상의 기준들로 갖춰야만 할 것 같은 불안감이 저들의 마음속에 찾아온 겁니다. 한 평이라도 더 받아야 잘 살 것 같고 하나라도 더 챙겨야 되겠다는 욕심 아닌 욕심이 요셉 자손들의 마음속에 흘러 들어간 겁니다. 이에 대해서 여호수아는 다시 한번 요셉 자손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우칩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읽고 정리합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을 같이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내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요셉의 자손들은 받을 때는 아멘, 은혜의 능력을, 믿음의 능력을 발휘해야 될 때는 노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전체 메시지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철병거보다 못한 분입니까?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은 철병거보다 못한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약속을 안 지키시는 분입니까? 지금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 우리 포항믿음교회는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앞으로도 그 은혜는 계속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포항믿음교회 안에, 이 연일땅 안에 현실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듯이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제발 좀 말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좀 생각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결정하며 교제하며 헌신하며 결단하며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받을 때만 아멘하는 성도들이 아니라 믿음의 능력, 은혜의 능력, 헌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결단해야 될 때도 아멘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